여러분들 스타트 아주 좋습니다. 자,
세종문화회관. 네, 오늘은 구월 칠일 런서울런 대회에 있어서 지금 시청 쪽으로 가고 있고요. 좀 늦게 나와가지고 마음이 좀 급합니다. 물품 보관소에 물품 맡기고 몸 풀고 나면은 몸 풀 시간도 별로 없이 거의 바로 뛰어야 될 것 같아요. 서둘러서
아주 좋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라톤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 아니라 나를 지켜내는 과정입니다. 오늘 출발 순서 안내해 드릴 텐데요. 네. 다른 대회와는 조금 다르니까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오늘 좀 늦게 오는 바람에 하프 그룹에서 출발을 못하고 텐 케이 그룹이랑 출발을 했습니다. 좀 코스는 같으니까 하프는 장거리니까 무리하게 제끼기보다는 천천히 뒤에서 따라가다 보면 길이 열립니다. 일 킬로미터 오 분 이십 초대. 첫 번째 반환. 최소 거리로 턴했습니다. 지금 워치상으로 일 점 팔도 안 나왔는데 이 킬로미터 표지판이 보입니다. 어쩌면 나 생각보다 빠를지도? 구 분 이십 초거든요.
보니까 총 반환이 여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이제 하나 지났고 두 번째 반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사 킬로미터, 워치로 삼 점 팔. 이십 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미 벌써 사 분대 페이스 같아요. 사람이 많아서 크게 돌겠습니다. 아, 이제 세 번째 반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어차피 이제 우회전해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붙겠습니다. 오 킬로미터 표지판이네요. 이 텐 케이 분들은 절반 오셨어요. 목표가 십오 킬로미터에서 오백십, 평균 페이스 오백십 맞추는 건데 조금 페이스가 빨라서 십 킬로미터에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급수대. 오늘 같은 날 물 먹어줘야 됩니다. 급수대 충분히 기네요. 감사합니다.
화이팅 화이팅!
이렇게 입 좁혀서 네, 살짝 뒤처졌는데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한 사, 오 초 손해본 거기 때문에 대세에 지장 없습니다. 오늘 날이 습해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조선 호텔. 자, 이제 시작점은 시청으로 돌아왔고, 여기서도 카페에서 많은 분들이 딱히 구경 안 하고 할 거 하고 계시네요.
사실 오분공 페이스도 빼백이 안 되기 때문에 오분공 페이스는 아마 한 시간 사십오 분, 백오 분이니까 오 분 정도 부족하기 때문에. 아, 피니시는 저기 보이네요. 저기 끝에. 오 분을 줄이려면 삼백 나누기 이십일에서 십오 초, 총 사사오 정도를 돼야 한 시간 사십 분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육 킬로미터 지점, 워치상으로 아직 삼십 분이 안 됐어요. 오공오 안쪽으로 뛰고 있습니다. 지금 사오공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육 점 팔 정도에서 네 번째 반환이 나옵니다. 여기는 이제 계측기가 있네요. 칠 킬로미터. 화이팅! 아, 에너지 젤 먹어야겠네요. 두 개 가져왔는데 치킨대로 먹겠습니다. 요거는 대회에서 나눠준 어, 링티에서 나온 거네요. 청사과 맛이래요. 어, 완전 액체형이고 맛있어요. 청사과 맛이 강하게 납니다. 제 친구가 다니는 하나금융그룹 본사. 오늘 출근 안 했겠지? 친구한테 손 한번 흔들어주고. 급수대 칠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있네요. 이게 코스도에 급수대 위치가 안 나와 있어서 하, 마셔야 됩니다. 어떻게든 마셔야 돼.
서울에서 가장 익숙한 코스 중 하나, 청계천입니다. 살짝 지루할 수 있지만, 네, 이렇게 같이 뛰는 사람이 많아서 힘을 낼 수 있어요. 아, 워치에는 칠 점 팔이 조금 안 나왔는데 팔 킬로미터. 팔 킬로미터 지금 삼십구 분 안쪽에 들어왔어요. 너무 좋은데? 네, 구 킬로미터 사십사 분 사십 초에 들어왔어요. 십구 킬로미터. 망했다.
화이팅! 육 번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이십 킬로미터. 마지막 일 킬로미터.
아. 바닥 조심. 아, 지금 당황한. 일단 간식 수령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런서울런 메달을 잘못 받았어요. 하프인데 텐케이로 받아서 일단 메달은 다시 교환하러 가겠습니다. 플라스틱 메달이고, 예, 요즘 플라스틱 메달을 주는 곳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는 게 맞네.